자, 추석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가 영적으로 재충전하여서 우리 2023년 남은 우리 기간도요, 역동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바라고요. 우리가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선교 여행, 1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오늘은 비시디아 안디옥, 내일은 이제 이고니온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복음이 증거되었고 또 우리에게는 어떤 도전이 있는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복음이 그 지역 안에 딱 들어가게 되면 우리 심령과 딱 맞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말하자면 내가 구원을 받고 또 더불어 함께 우리가 이 공동체가 구원을 받고 그 지역 사회가 어떻게 변해가는가, 이런 어떤 이 복음의 어떤 역동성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될 텐데요. 이 생명의 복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딱 닿았을 때 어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가, 이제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첫 번째는요, 생명의 복음이 딱 들어오면 우리의 마음문이 딱 열리게 되어 있어요. 보니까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그러니 이 얼마나 여러분 충격적이고 단 말씀이었으면 이 다음에도 똑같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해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그들의 닫혔던 마음에 문을 열어놓았습니다. 설교를 듣고 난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 다음 주에도 우리 회당에서 그 말씀을 한번 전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어떤 사람이요, 이 사업에 실패를 했어요. 좌절하고 또 절망을 했죠. 그래서 딱 뛰어내리려고 마음을 먹고 갔는데 어릴 적 내가 이 주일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아하, 그래, 내가 마침 과거에 주일학교를 한번 다녔는데 좋은 말씀이라도 한번 듣고 내가 죽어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주일날 갔어요. 근데 주일날 때마침 목사님의 설교가 우리는 왜 사는가 였어요. 그런데 이게 또 시리즈 설교네요. 이게 이제 한 번 딱 듣고 나니까 이 시리즈 설교를 다 마칠 때까지는 내가 그래도 다 듣고 죽어야 되겠다, 이제 이 마음을 가지고 한 번, 두 번 주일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말씀이 그의 심령을 변화시켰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죠. 그리고 이 좌절했던 마음들을 치유하고 다시, 아하, 내가 살아야 되겠다. 아, 그래, 내가 말씀대로 나는 구원받은 존재고 특별한 존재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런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고 이제 사업을 재기해서 성공했다는 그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병들고 실패하고 좌절한 인생 속에, 자, 우리 교회 나와보세요. 우리 목사님 한번 보세요. 우리 교회 한번 좋은 시설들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좀 이렇게 하면 이게 계기는 되겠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살려내지 못하잖아요. 반대로 여러분, 그 사람을 향해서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당신을 향한 이 아름다운 이 구원의 계획과 함께 주님의 손을 잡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이고 다 구원받는 계획 속에 있는 분이랍니다. 당신의 손을 붙들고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하세요. 이 말씀이 오늘 그 마음 가운데 딱 닿을 때 바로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이 그들을 살려낼 수 있죠. 여러분, 바울과 이 바나바가요, 생명의 말씀을 듣고 주께 돌아오고자 하는 그자들은요, 한 번 이 말씀을 듣고는요, 이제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또 듣고 싶어 했고 또 듣고 싶어 했죠. 그래서 다음 주에도 설교를 해달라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왜냐? 이 율법, 유대교, 이게 지금 이제 그 회당 가운데 주류의 종교였는데요. 그 과거 율법과 그리고 나에게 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요, 완전히 뻥 하고 뚫려버립니다. 막혔던 이 구약의 율법에 대한 해석이 새롭게 생기고요, 더불어 인종과 종교와 이 계급을 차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이 놀라운 이 복음 때문에요, 그들은요 다 감동을 받고 감화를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멋진 설교였죠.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나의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약의 유대교 율법 종교는요, 내가 얼마나 이 율법을 잘 지키는가, 나는 할례를 받았는가, 그리고 정해진 어떤 이 규율 안에 내가 지킬 때 그게 오늘 나의 구원의 조건이라고 계속 듣고 그 종교에 대한 열심들을 강조했는데, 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생명이 있어요. 자유가 있어요. 그리고 따뜻함과 그리고 모든 비교와 또 그들 간에 있는 계급들이 다 무너진 채 다 하나님 앞에 그 사랑 안에 한 몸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죠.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이 말씀이요 내 심령 속에 살아 역사하게 해주십시오. 그 말씀이 오늘 내가 살아 생명력이 있는 복음으로, 역동적인 복음으로 내가 받아들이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이미 다 알고 있는 것, 그리고 그냥 냉동고에 처리한다든지 저 구석에 두는 것이 아니라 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가슴 뛰는 그 심령, 그 마음이 오늘 나에게 있는가, 이걸 여러분 우리는 점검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때 그 말씀이 오늘 나와 함께 관계가 있어요. 맞닿습니다. 여러분, 마음문이 열리고 오늘 그 말씀이 오늘 내 심령을 똑똑똑 문을 두드릴 때 아멘 하고 겸손하게 그 말씀을 들을 때 누군가에게는 와, 이 말씀을 좀 다시 들려주세요. 또 누군가에게는 아, 내가 죽어야 되겠다, 이 마음을 다시금 돌이키고요, 아, 그래, 내가 또 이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듣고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생명의 말씀으로 전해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바울과 이 바나바가 생명의 복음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문이 딱 열렸을 때 그 다음 단계로 어떻게 넘어가는가? 두 번째 생명의 복음은요, 성도들이 하나님을 따르게끔 해요. 회당 모임이 끝났죠? 설교가 끝났습니다. 사석에 돌아가고 있는 바울과 바나바를 딱 붙잡고, 자, 유대인과 유대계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더불어 다시 좀 들려달라, 우리들에게 말씀을 좀 더 전해달라 얘기해요. 이때 그들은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면을 하여. 자, 여러분, 따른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당신의 삶, 이 가르침을 따라 내가 이제 행동으로 옮기겠으니 당신들이 따르는 그 하나님 우리도 따르겠습니다 라는 말이겠죠. 이 바울의 설교에 감동을 받은 그 사람들은요, 다음 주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요. 다음 주 그 회당 설교 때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아, 이 배고픔, 이 목마름, 아직 채워지지 않은 이 허기짐을 이 바울과 바나바를 붙잡고 좀 더 들려주세요, 말씀을 좀 더 가르쳐주세요, 그들에게 요구를 해요. 자, 이들을 물리치지 않고 바울과 바나바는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 은혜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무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공로, 우리의 실력, 우리의 율법, 당신들이 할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찾아오셨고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먼저 사랑하셨고 오늘 우리 죄인이었던 우리를 마치 동과 서와 같이 가장 먼 관계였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이제 그 구원의 길이 열렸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지 말고 그 은혜 안에 머물길 바랍니다. 이걸 권면해요. 이 설교의 핵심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정리하고 권면해주고 떠납니다. 자, 그래요. 이 바울과 바나바의 생명의 복음이 딱 그들 마음 가운데 마음이 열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이 말씀을 갈급하게 해요. 사모하게 만듭니다. 쫓아가게 만들고 따르게 만들고 그 은혜 안에 머물겠다는 그 마음의 강력한 동기를 그들에게 줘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단계의 변화가 있는가? 이 세 번째 보니까 생명의 복음이 그 지역을 완전히 <coughs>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져요. 자, 그 다음 안식일에 보니까 회당에 그 동네, 그 마을, 그 시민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다 모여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많이 모인 무리를 보고 시기심이 생겨요. 그리고 바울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 하나하나 꼼꼼하게 적어서 다 반박하고 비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요. 오늘 온 시민들이 다 모였다. 회당 안에는요, 인산인해를 이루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보십시오. 어떤 프로그램, 어떤 행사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예, 생명의 복음이 딱 전해질 때 내 마음의 문이 열리고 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우리 손과 발을 움직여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겠다는 마음이 생기고, 더불어 그 지역 사회에 많은 사람들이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함께 이 말씀을 듣고자 교회에 모이게 되는, 그리고 그 지역 사회가 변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내가 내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듣고자 애를 쓰고 또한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는 이 일이요, 그냥 그저 하나님 앞에 매주 듣는 그 말씀을 듣는 앉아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 진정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손과 발을 움직여 순종하고, 그리고 더불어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은 또 그 모든 이 지역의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자 오늘 회당에 모인 것처럼, 오늘 여러분 우리 모든 이 놀라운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 여전히 여러분 매일매일 매주 매주 여러분 마음속에 심령에 탁탁 꽂혀서요, 마치 이 옥토에 이 생명의 말씀이 딱 심겼을 때 싹이 나고 그리고 자라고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것처럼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심령 속에 그런 사모하는 마음, 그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다시 한번 살아 역사에 움직여서 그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그런 주인공이 되셔서 여러분이 이 말씀을 따라 사는 그 인생, 그 가정, 그 모든 지역과 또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런 생명의 복음이 만나는 사람들마다 들불처럼 퍼져서 모두가 다 침체했다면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오늘 우리가 좌절했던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힘차게 걸음을 걸을 수 있고, 내가 죽어야지 했던 이 절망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아, 내가 그래 살아야지, 내가 어떤 존재인데, 그런 놀라운 이 깨달음을 통해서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런 능력 있는 말씀으로, 실제하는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그런 귀한 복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 삶과 우리 마음 가운데 또한 펼쳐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요 여러분. 근데 문제가 생겼죠. 유대교인들이요, 많은 무리들이 모여서 이와 같이 귀를 쫑긋 세우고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바나바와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 장면을 보니까 막 속에 우라통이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유대교에 입문한 경건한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은요, 바로 이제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이 유대교에 귀의했어요. 아직 그런데 할례는 받지 않았습니다. 이 그자들을 유대교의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고요. 유대인, 유대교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이제 유대인들, 히브리인들, 유대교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여러분, 이방인들까지, 아예 유대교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는 이방인들까지 지금 회당에 모여서요, 북적북적 대면서 지금 바나바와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어요. 자, 그런 여러분, 그들이 왜 시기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신학적인 이유 때문에 그래요. 자, 보면 유대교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회당입니다. 회당. 회당은요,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아니라고요. 디아스포라, 흩어진 이 유대인들이 성전에 갈 수 없으니 그 성전의 가르침을 대신한 그런 소규모의 모임 장소, 그것이 바로 회당이에요. 그럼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은 지금 유대교 회당에서 유대교의 이 구원과는 전혀 다른 어떤 진리를, 그런 구원관을 가르치고 있죠. 여러분, 마치 법당에 가서 할렐루야 찬양을 하고 기독교 설교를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유대 지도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자, 하나님 나라는 우리같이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우리같이 선민이, 우리같이 율법을 받은 그 민족이 바로 구원받는 하나님 백성이다. 이 이방인들은 들어올 자격이 없다. 그래 할례라도 받으면, 유대교에 귀의한다면 구원받을 자격이 있을지 몰라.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유대인, 히브리인, 이방인들 다 여러분 이 차별이 없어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에요. 저 유대인들도 죄인이고 로마의 군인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구원의 은혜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으로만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자, 이 얘기를 해요. 어? 어떻게 저들과 우리가 똑같은 죄인이야? 아, 우리는 유대인이라고, 하나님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근데 저들과 같은 죄인이라고 용납할 수가 없죠. 게다가 오늘 우리가 택한 백성인데 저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아, 동의가 안 돼요. 자, 두 번째로는 여기 정치적인 이유 또는 오늘 경제적인 이유가 되겠죠.
바울의 설교가 엄청나게 인기를 끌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기 시작하고요. 그러니 유대인들 지도자 눈에 곱게 보일 리가 없죠. 자, 지금 그들은 유대교를 이제 말하자면 이제 선교사로서 와서 지금 포교를 하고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방인들이 유대교에 들어와서 입문해서 아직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저 그 정도의 단계로 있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생겨났어요. 그런데 이 잠재적인 유대교로 오는 이 자기의 그런 종교 안에 들어올 사람들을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와서 쏙 빼앗아가 버린 거죠. 자신의 홈그라운드, 회당에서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자기들보다 훨씬 지금 인기가 있어요. 자기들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지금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시기심을 주체할 수가 없죠. 그래요. 유대계의 세력을 확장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이 두 사람 때문에 줄어들게 생겼습니다. 완전히 황금어장에 딱 들어와서 미꾸라지 두 마리가 막 휘젓더니 막 흙탕물로 다 변해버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황금어장 가운데 감동을 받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넘어가 버린 유대인들의 마음의 심사가 틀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기심을 갖게 될 때 옳으냐 그르냐 이걸 가지고 판단하지 않죠. 좋으냐 싫으냐 이걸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해요. 그러니 여러분, 노골적으로 지금 바울이 하는 말 꼬투리 하나하나 다 잡아서 지금 말싸움을 걸고 비방을 하고 그들을 폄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김태희 또는 뭐 김사랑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비교하면 시기심이 드나요? 별로 들지 않죠. 뭐 나랑 상관없는 그냥 연예인이니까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 나와 가까이 또 함께 있는 이 사람 중에 이런 어떤 비교와 시기심이 작동하면요, 눈이 멀게 되어 있죠. 여러분, 사울이 왜 그렇게 좋은 그런 허우대 그리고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세움받고 백성들로부터 인기가 있었지만 그는요 몰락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 시초가 뭡니까? 다윗 하나 때문에, 그 시기심 때문에, 지금 복수심 때문에 모든 에너지를 뭘로요? 정적을 제거하는 데 씁니다. 여러분, 그 힘을 가지고 그런 아말렉을 쳐부수고 또 민생을 책임지고 나라의 정치에 그 에너지를 쏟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로지 다윗 한 놈만 잡으면 된다. 평생 다윗을 쫓아다니며 그 꽁무니를 쫓아다니며 죽이기 위해 에너지를 쏟았어요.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청종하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폐위시켜버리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한 부류, 바로 이 하나님 생명의 복음이, 말씀이 오늘 내 마음속에 심겨져서 그 능력을 경험하느냐, 아니면 이 말씀이 오늘 내 마음 가운데 시기심을 일으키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런 그 나쁜 에너지로 지금 그 길을 가느냐? 우리는 두 갈래의 길에 늘 서 있어요. 여러분, 생명의 복음 앞에 우리의 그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게 되어 있죠. 겸손하게 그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려내는 생명의 말씀이 되는가 하면, 오히려 오늘 이 복음의 말씀 때문에 유대교의 모든 이 지도자들은요, 지금 자기 함정에 빠져요, 올무에 빠져요, 수렁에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바로 유대교 있는 지도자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런 설교를 할 때마다 따박따박 여러분 비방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시비를 걸고, 또 거기에 대해서는 막 이렇게 반대를 할 때 바나바와 바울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설교자로서요, 여러분 그런 것들에 반대에 부딪히고 하나하나 뭐 단어 하나 또 뭐 제목 하나 이거 가지고 여러분 시비가 걸리고 계속해서 여러분 아니요라고 말하게 된다면 여러분 설교자로서 정체성이 흔들려요. 설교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데 굉장한 이 자기 자신의 그런 걸림돌이 생기고, 또 뭐 하나 하면 이 자기 검열 때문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어떤 은혜보다 오늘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감동보다 청중을 자꾸 이제 의식하게 되는 거죠. 바울과 바나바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 어떻게 말합니까? 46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죠. 야, 당신들 시기와 질투할 게 아니야. 나는 동족, 근데 유대인들에게 먼저 이 복음을 전하는 걸 원해요. 우선순위가 당신들이에요. 이방인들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당신들이 먼저 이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기로 내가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당신들이 듣지 않고 거부하니까 이 복음은 이방인들에게 향하고 복음의 빛은 바로 이방인들에게 가는 거예요. 내가 그 일을 지금 맡은 사도랍니다. 이렇게 그들에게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동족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렇군요, 아, 바울의 마음이 그렇고 하나님 마음이 그렇군요, 감동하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오늘 이 끝에, 이 끝자락에 굉장히 재밌는 장면으로 이 말씀은 마무리되는데요. 자, 48절과 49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영생을 주시기로 한 자는 다 믿고 기뻐하고 주의 말씀이 퍼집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제 이 복음은요, 유대인, 유대교를 믿던 경건한 사람들 더불어 플러스 이방인들에게까지 두루두루 다 퍼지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자, 그들은요 끝까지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이 52절 말씀의 끝에 보면 유대인들과 경건한 귀부인들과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해. 왜? 유대교 그때 주 그런 메인스트림에 그 잘 나가는 종교였기 때문에 그 많은 그런 그 유력자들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를 하죠. 경건한 귀부인들, 그 당시 때 오늘날로 치면 그런 여성 그런 지도자들을 매수를 하고 또 그런 종교인, 법관, 잘 나가는 정치인 이런 사람들을 선동을 해요. 그리고 그들을 박해하게 해서 쫓아내버리죠. 그리고 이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과 함께, 야, 그래? 그러면 지금 나를 따르는 세력들도 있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과 합세해서 한번 우리 한번 싸워볼까? 이렇게 하잖아요. 먼지를 떨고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반응하고 표시한 뒤에 이고니온으로 이제 떠나요. 내일 우리는 이제 이고니온으로 가서 보게 되겠죠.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이 복음을 전했던 바나바와 바울의 그 일행을 보면서요, 끝에 그들이 핍박을 받고 쫓겨나지만 제자들에게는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 이걸로 지금 끝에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을 들었고 우리 마음이 열렸고 하나님을 따르고 그 지역사회가 변하고 그리고 더불어 오늘 하나님 말씀에 생명력 있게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면 이런 핍박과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끝자락에 가장 중요한 이 결론, 제자들에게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 이런 신앙의 기쁨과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의 기쁨은 그냥 그저 부수적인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다면 진짜 생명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딱 간직하고 있다면 모든 것들이 의무감으로 하는 일에는 기쁨이 없잖아요. 억지로 하는 그 일에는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즐거움이 없죠. 그러기에 여러분, 율법적인 이 교회는요 늘 그런 두려움과 염려가 넘쳐요. 유대 종교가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감당할 자가 없습니다. 그 삶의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통해서 얻는 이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능히 감당할 사람이 없죠. 아무리 피곤해도 그 사람은 달려가요. 아무리 여러분 이 사람들이 좌절하고 넘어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넘어지지 않고 마치 잔디풀처럼 일어나요. 그래서 천국의 삶을 살고 그 천국의 삶을 사는 이 삶의 이 전염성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될 거예요. 여러분, 부디 오늘 이 말씀을 접하며 10월 한 달 이 첫날을 시작하는 그 가운데 생명의 역동적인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일으켜낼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복음의 결과 제자들에게 기쁨과 성령 충만함이 있었다. 이 귀한 선물이 여러분 삶 가운데 꼭 쥐어져서요, 10월 한 달 오늘 억지로 살아나는 인생, 억지로 우리 은혜를 쥐어짜는 이 마른 걸레를 짜는 그 인생이 아니라, 그냥 막 벅벅 바닥만 긁는 인생이 아니라 차고 넘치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여러분 얼굴에 기쁨과 생명이 넘쳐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찬송과 노래와 간증을 머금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